까치까치 설날은 아응!
까치까치 설날은 <laughs>
이천십 년 경인년 해가 왔습니다.
새해가 밝았습니다.
와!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떡국 드셨어요?
야, 떡국 얘기 하지도 마요.
<laughs> 그러니까 한 살 더 먹을까 봐 안 드셨죠?
아, 이제 아홉. 그렇죠.
네, 아이고.
나이도 늘었고 뱃살도 늘고 주름도 늘고. 근데 또 하나 늘은 게 하나 있습니다.
네. 그쵸. 우리가 나이만 는 게 아니잖아요.
음? 그렇죠.
네, 뭘까요?
바로 다나와 표준 피씨가 이천칠 년 기준으로 했을 때요, 열 배가 늘었습니다.
<laughs> 열 배.
지금 열 배. 무려 열 배.
전년 대비 무려 두 배나 늘었다고 하더라고요.
음흠. 그렇죠.
그러니까 오만 대가 팔렸대요, 여러분.
맞아요.
와, 엄청난 숫자 아니에요?
엄청나게.
오만 대. 아마 올해는 더 많이 팔리지 않을까.
네.
지금 쭉쭉쭉 고속 성장을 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올해는 더 많이, 한 십만 대 팔리려나?
그렇죠. 네.
이천십 년 새롭게 바뀐 게 있습니다.
그렇죠.
혹시 이거 들어보셨어요? 살짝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다시?
다시, 다시, 다시 한번, 다시 한번.
네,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일단 다케어 서비스라는 건데요.
네.
다나와에서 뭔가 다 케어하겠다 이런 의미로 만든 서비스인 것 같은데 아주 특별하게 확실하게 바뀌었습니다.
그렇죠. 네.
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네.
오늘 보내드리는, 오늘 보여드리는 이 피씨는요, 이 따라라 피씨와
네. 네.
따라라, 따라라, 이 따라라 피씨와 다나와 홈 프리미엄 표준 피씨는 홈 프리미엄 표준, 홈 프리미엄 표준.
네. 오늘 보여드린 이 다나와 표준 피씨 사십만 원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에스가 미탑재돼 있죠.
네. 그렇죠.
네, 하지만 오에스를 탑재한다고 하더라도 가격 차이가 어, 그러니까.
음흠. 십구만 원 정도 차이가 나요.
음.
뭐 디에스피 버전으로 정품으로 저희가 뭐 install 시킨다고 하더라도 그 정도 금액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가성비!
네. 네. 네.
이거 하나만큼은 다나와 아무도 못 따라와요.
일단 겉으로 보여지는 건 디자인이잖아요.
이제 일단
디자인 면에서는 몰라요. 저는 여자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슬림하고 잘 빠진 이런 디자인을 보니까 조금 더 세련돼 보이고 마음이 살짝 기울기는 하는데, 네, 네, 네.
음, 음. 저도 그건 동감을 하는 부분이에요. 슬림하니까 일단 예쁜데 얼마나 좀 좋은 상을 가지고 있는지 윈도우 체험 지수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잖아.
그러니까요. 네. 어, 그럴까요?
음.
그러니까 저희가 체험지수 먼저 확인을 해봐 드릴게요.
네.
승현 씨가 앞에 나가서 좀 도와주시고요. 준비가 됐다 그러네요. 체험지수 지금 얼마 나와요? 따라라 사의 피씨.
자, 따라라 피씨 같은 경우에는 프로세서 육 점 영, 메모리는 오 점 오, 그래픽은 사 점 이, 게임 그래픽 오 점 육, 주하드 디스크는 오 점 구입니다.
음. 네. 음, 그리고 일월 다나와 표준 피씨 사십만 원대 홈 프리미엄 표준 피씨는 네.
네. 자, 자. 네, 프로세서는 육 점 이 더 높아요.
네. 음.
메모리는 오 점 오, 그래픽은 사 점 구, 게임 그래픽도 오 점 팔, 주하드디스크 오 점 구고요.
네.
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, 어, 다나와 표준 피씨가 떨어지는 건 없고요.
네.
씨피유나 아니면 그래픽 쪽에서는 훨씬 더 뛰어나기 때문에 네.
오. 아니, 가격이 이렇게 차이가 나서 저는 당연히 디자인도 이게 예쁘니까 이쪽 피씨가 더 좋으면 어떡하지 고민을 했는데 체험 지수를 비교해보니까 헉, 다나와 표준 피씨가 확실하게 좋은 게 딱 차이가 나네요.
음. 네.
네. 자, 그렇다면 저희가 지난번에도 익스플로러 창을 동시에 이렇게 쫙 띄워봤잖아요.
네.
그랬을 경우에 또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오늘도 그거를 해볼 텐데
네. 설마 우리가 지거나 밀리진 않겠죠?
그럴까봐 걱정돼, 솔직히.
살짝 떨리긴 하는데.
<laughs> 네.
자, 준비해놨으니까 얘만 누르면 돼요. 자, 예, 제가, 예.
어, 역시 센스쟁이. 잠깐, 잠깐, 같이, 같이 먼저 누르면 안 돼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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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하나, 둘, 셋.
둘, 셋.
우와.
지금 쭉 뜨고 있어요.
이거, 어떻게 이거 보이세요? 우와, 벌써 다 떠가요.
어,
지금 서른 개를 저희가 동시에 띄우고 있습니다.
네.
여기 승현 오빠가 띄운 게 따라라사, 그리고 제가 띄운 게 우리 다나와 표준 피씨거든요.
음. 네.
띄우고 있는데, 네.
어, 지금 보시면은 거의 비슷한 시점에서 뜨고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다 뜬 거, 어, 약, 약간 더 빨라.
있지만 조금 더 빨라요. 다 떴거든요. 지금 다 떴거든요. 아직 조금 뜨고 있죠.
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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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네. 그리고 익스플로러 창까지 띄웠는데 저희가 아무래도 좀 연말이고 바빴고 하다 보니까 미리 준비를 못 해가지고 이걸 화면으로 영상으로 준비를 했어요.
네. 음. 그렇죠. 네.
이 피씨, 사십만 원대 홈 프리미엄 피씨로 가지고 솔직히 얘기하면 고사양의 게임을 즐기기에는 조금은 솔직해지자고요.
그렇죠.
조금은 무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스페셜 포스 같은 게임을 가동을 시켜봤거든요.
맞아요. <clears throat> 드라이버.
아, 여기 들어갈 공간이
음.
이렇게 쫙 오픈을 해봤는데 일단 뭐 겉에서 보기에는 이 따라라사의 피씨는 여유 공간이 없이 되게 빼곡해요.
음흠.
빡빡하게 차 있어요.
그렇죠. 자, 그러면은 다나와 표준 피씨의 이 속마음 보십시오.
네. 네.
넓어요.
와.
굉장히 여유 공간이 많습니다.
네.
혹시라도 나중에 우리 피씨를 사용하시면서 좀 upgrading을 위해서 그래픽카드나 하드디스크를 업데이, 업데이트를 하려고 하는데 여기 보니까 공간이 좁아서 그래픽카드 얼마나 커요?
네. 네. 그쵸.
이십삼 센티미터, 이십칠 센티미터 그런 큰 것들 들어갈 공간이 없어요.
못 들어가겠다.
그렇죠.
네.
하지만 다나와 표준 피씨는 이 여유 공간과 하드디스크, 뭐 그래픽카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는 거죠.
네.
손쉽다는 거예요.
네, 그러니까 뭐 사용을 하시다가 나 이번에 어떤 쓰리디 이런 게임이라든지 아니면 뭐 고사양을 원하는 그런 작업을 좀 해야겠다, 디자인적인 작업을 해야겠다 하실 때는 그래픽카드를 바꿔서 여기다 장착을 해서 사용하시면 돼요.
음. 그렇죠. 네. 음. 맞아요.
피씨 따로 구입하지 말고 그래픽카드만 구입하셔서 넣어서 사용하시면 돼요.
음.
네.
거기다 또 이천십 년 되면서 우리 다나와 표준 피씨 바뀐 게 또 하나 있어요.
네. 바뀌었어요. 네.
나는 트랜스포머라고 한번 말해줄래. 이게 변신 로봇처럼 예전에는 항상 다나와 표준 피씨 이월, 뭐 삼월, 십일월 그냥 구매만 하셨잖아요.
네. 네.
지금부터는 그래픽카드, 아, 저기 안에 들어가는 하드디스크나 아니면은 메모리, 그리고 케이스까지 요 세 가지를 어느 정도 선택을 하셔서 뭐 폭이 좀 넓어진 거죠.
네. 음? 케이스까지. 네.
구매할 수 있는 폭이.
그러니까요. 예. 그러니까 구매하실 때 여러분께서 미리 케이스라든지 메모리, 하드디스크를 그냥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.
네. 그렇죠. 음.
그래가지고 구매를 딱 하시는 거죠. 그러니까 저희가 보여드리는 지금 일월 표준 피씨 요대로 가져가셔도 좋지만, 어, 저는 조금 바꿔서 선택을 해서 가져갈래 하시는 분은 그게 가능하다는 거잖아요.
네. 네. 음. 다른 색깔 뭐 이런 거. 그렇죠.
와.
선택권도 넓어졌고.
네. 자, 그러면 여기서 저희가 케이스 오픈한 것까지 다 보여드렸으니까요.
음흠. 네.
이런 다나와 표준 피씨, 이 좋은 프리미엄 표준 피씨 어디서 어떻게 구매하는지 만나보시면서 저희는 잠시 쉬었다 오겠습니다.
네. 짜잔! <laughs>
자, 이천십 년 다나와 새롭게 확 바뀌었다고 했습니다.
네.
예, 시작부터 얘기 드렸죠.
음흠.
다 해요. 와, 이거 좀 봐주세요. 다나와의 안심보장 제도가 있기 때문에 다나와 조립 피씨, 표준 피씨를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렸습니다.
네.
하지만 이 제도가 올해부터 새롭게 확 바뀌었죠.
그렇죠.
예, 어떻게 바뀌었냐면요. 다케어예요.
음.
그동안은 저희가 피씨를 구입하고 그 쿠폰을 가지고 삼 개월 안에 등록을 하면 그러면 이제 일 년 동안 무상으로 에이에스를 받아볼 수 있는 서비스였는데요.
네.
이제는 피씨를 구입함과 동시에 거기에다가 뭐 일 년 번호라고 해야 되나요?
맞아요.
네. 무조건 피씨를 구입했을 때 이제 등록돼서 나가기 때문에 좀 편하게 에이에스를 받아볼 수 있다는 것과 또 하나 추가된 기능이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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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뭔데요? 누가요? 제가요? 아니요, 저는 에이에스를 못해서 못 가고요. <laughs> 네.
일 년 동안 고객님 댁으로 갑니다. 다나와 유저분들 댁으로 간다니까요.
네, 출, 출장 에이에스가 와, 이 정도면 진짜 대기업 피씨 굳이 이만큼 비싼 돈 투자하면서 고집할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음.
네.
맞아요.
네, 이렇게 나날이 좋아지고 있는 다나와 표준 피씨.
네.
이천십 년 일월에는 여러분의 부담을 조금 덜어드리기 위해서 가성비, 정말 말 그대로 가성비로 보여드렸습니다.
네. 네.
자, 저희가 매달 보여드리면서 어떤 분들에게 추천드려요, 추천드려요 그런 얘기를 많이 드리는데 이번 달은 가성비이고 사십만 원대 홈프리미엄 표준 피씨만큼 두시고.
네. 네. 거실에 난 거실에 놓고 쓰라고 하고 싶어.
음, 온 가족이 쓰세요.
그러니까요.
네. 다 편안하게, 편안하게 그냥 막 쓰세요.
가족과 함께.
<laughs>
근데 갑자기 그 생각이 든다. 가족끼리 쓰는 거니까 걱정될 것 같아요.
네. 또, 또 무슨 얘기 하려고? 이쯤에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무슨
하드디스크 숨겨놔야 될 것 같아. 폴더 하나를 인커밍 폴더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.
난 또 무슨 그쵸.
예.
조심, 조심하시고요.
<laughs>
조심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저희는 이쯤에서 일월 표준 피씨 마무리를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.
네.
나날이 좋아지고 발전해지는 다나와 표준 피씨 일월 인사드렸고요.
음.
저희는 이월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
네, 하나, 둘, 셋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씨피유는요, 인텔 펜티엄 울프데일 이천삼백,
인텔 펜티엄 이 육천삼백, 메인보드 유니텍 지 사십일 디 쓰리, 메모리 삼성 디디알 쓰리 이 기가바이트, 그래픽카드 이씨에스 지포스 지티, 하드디스크 더블유디 오백 기가바이트, 캐비어 블루,
이 기가바이트, 구천오백 더블유디 캐비어 블루, <laughs> 캐비어 블루래.
광학 드라이브 삼성 슈퍼라이트 마스터 에스에이치 에스 이이삼 씨, 케이스 베스트 프리즘, 파워 서플라이 지엠씨 풍쓰리 피 오천 브이 이삼, 카드 리더기 세마 카드 리더기.
오디디는